유알엘 링크 결제나 뭐 이런 기능들이 페이플이 제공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페이플이 문서를 만드는 걸 봤는데 꽤나 효율적으로 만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이 팀이 유알엘 링크 결제나 이런 걸 도입하는 데 있어서 개발의 용이성만큼은 정말 잘 응대해줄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도입을 검토를 했고요. 어, 그리고 그 도입을 검토한 만큼 충분한 기대가 줘서 어, 앞으로도 너무나 클 것 같은 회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직전에 얘기했던 개발 용이성이 가장 크고요. 어, 그리고 꼭 굳이 개발하지 않더라도 유알엘 링크 결제 같은 거는 어, 요즘 같은 no coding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희가 서비스를, 저희, 서, 저희 서비스를 만들 때 뭐 이 주, 일 주 만에 런칭한 적도 있거든요. 근데 그렇게 런칭을 하려면 좀 대기업의 피지사와 업무를 하기는 조금 힘들겠더라고요. 근데 마침 이 팀이 굉장히 응대를 잘해주셔서 빠르게 런칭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팀을 만나고 달라진 게 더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스타트업은 타 팀을 벤치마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, 어, 저는 페이플이라는 서비스가 어떻게 보면 피지 서비스가 굉장히 하이 리스크하고 개발적으로도 굉장한 이슈가 있다고 저는 봐요. 어, 절대 장애가 나면 안 되고. 그럼 제 개인적으로 저한테 이 서비스를 운영을 해봐라 라고 하면 사실 이 팀이 이 인력으로 운영이 될까? 라는 의문점이 좀 너무나 커요, 지금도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팀이 이 업무에 대해서 대한 태도라든가 직원분들 제가 이사 매주 만났지만 어, 전체적으로 직원들이 업무에 임하는 태도, 그리고 이 팀이 어떻게 인력을 꾸려가는지 등을 보면은 귀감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사실은 어, 페이플 서비스도 서비스지만 이 팀을 좀 더 벤치마킹해서 좀 더 단단한 팀으로 만들고 싶습니다. 신규 사업자가 꽤나 많습니다. 네. 근데 저는 그 신규 사업자들이 어, 만약에 자체 도입을 해서 피지를 도입을 하게 된다면 모든 스타트업이 페이플, 모든 스타트업한테 페이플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네, 뭐 이유는 뭐 아시죠? 미국에 뭐 스트라이프도 있고 네, 피지를 굉장히 편리하게 해주는 서비스들이 많잖아요. 근데 페이플은 좀 더 퀵하게 서비스를 만들고 싶고 어, 스타트업과의 대화가 좀 더 편리하고 그런 쪽에 있어서 좀 더 대기업보다는 그런 중소 중견기업 혹은 스타트업한테 충분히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